종목이 다양하기 때문에 일단 테마를 정하셔야 되고요.
네. 음.
그리고 지역마다, 각 지자체마다, 각 지역마다 테마가 다 정해져 있습니다.
음. 안녕하십니까. 증시각도기TV 시청자 여러분, 투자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아주 특별한 분을 한번 모시게 되었습니다. 제가 사실 저희가 이제 부동산 관련 다양한 대담을 하면서 하나 조금 항상 아쉬웠던 점이 뭐냐면, 현장에서 직접 부동산 투자를 실전으로 하셨던 그런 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었었는데요. 오늘 저희가 은행의 소개와 도움으로 그런 분을 한번 모시게 되었습니다. 오늘 오신 분은 티와이개발의 박효근 대표님이십니다. 대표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제가 이제 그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굉장히 어린 나이 때, 그러니까는 20대 초반?
네, 예,
그때부터 이 일에 뛰어들어가지고 정말 좀 바닥에서부터 고생을 하다가 좀 자리를 잡고 계시다, 이렇게 얘기를 들었어요.
네.
근데 보통은 좀 나이를 더 먹고 나서 시작을 하잖아요. 근데 어떻게 부동산을 어떻게 20대 초반에 하셨어요?
아, 예.
부모님 그렇게 가이드를 해주신 건가요?
제가 이제 늦게 태어난 늦동이 아들이거든요.
아, 네.
아버지가 저를 41에 낳는데 두 분 다 지금 이제 병환 중이라 지금도 모시고 있지만은, 그리고 공부는 곧잘 해가지고 법을 전공해서 검사를 원래 하려고 했었는데 어렸을 때는.
네네네. 네.
근데 또 그때도 뭐 고등학교 때도 돈이 없고 대학교 때도 돈이 없어가지고 또 기댈 사람도 뒤에 없고 그런 상황이어서 제가 그냥 맨날 알바하다가 학점이 잘 안 나오잖아요.
예, 예. 알바를 많이 해가지고, 네.
예, 알바를 너무 많이 하니까 그냥 법 공부를 하면 딱 앉아서 그냥 해야 되는데 계속.
예, 예.
근데 이제 그래서 그냥 할 수 없이 법대를 중퇴를 하고, 또 생계 위주로 또 우리 가정, 우리 그 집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아버지가 저 그 중학교쯤에 부도 마셔가지고 제가 그때부터 알바를 했거든요.
아, 중학교 때.
네, 중학교 때부터.
저하고 스토리 비슷하네요.
아, 그러시구나.
저도 저희 아버지도 중3 때 상당히 그 당시로는 큰 부도를 맞았는데, 그런 아픔이 좀 있으셨군요.
네. 아, 그러시구나. 예. 그렇죠. 그래서, 예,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거의 가장같이 큰 스타일이고요.
네.
그래서 그때 이제 노가다를 제가 이제 그 공사판에 가서 한 6개월 정도 뛰었어요. 6개월 한 거 갖다가 몇백만 원 그때 한 벌었을 거예요.
네네.
그래갖고 그거 갖다가 중고차 사가지고, 아, 이거 노가다 하다가는 이거 내가 무슨 답이 없겠다. 몸만 이거 뭐 어린 나이지만 몸 좀 아프고 그래가지고, 그 어린 나이에 그때 한 20살, 21살 때니까 그때 제가 뭐 이제 비속어로 통팝을 <laughs> 생각하기를, 아, 이거 돈이 없어서 이거 대학교도 온전히 못 댕기고 이거 어떻게 해야지 내가 이 삶을 극복할 수 있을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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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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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병든 부모님도 모시고 있는데 팔자에. 그래갖고 이 화성시가 이렇게 발전되고 동네방네 막 부동산들이 계속 생기는 거예요.
어, 어,
그래갖고 우리 동네에서 제일 부동산 잘하시는 그 동네 아저씨한테 가서 우리 아버지 친구분인데 아니 아저씨 왜 이렇게 여기 부동산이 많이 생기냐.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아저씨가 이래 이래서 화성시가 앞으로 커질 거고 개발될 거고 이제는 변화 혁신이 화성시에 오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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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부동산들이 많아지는 거다. 그러니까 효근이 너도 부동산 쪽으로 눈을 떠라.
음,
그리고 이제 토지들이 많이 이제 공사가 되고 개발되니까 그쪽으로 관심을 가져라.
음,
그 동네 이장 아저씨가 부동산 하시면서 그걸 깨달으시면 저한테 알려주신 거거든요.
음. 아, 그래서 부동산에서 일을 하시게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아, 이게 부동산이라는 걸 한번 배워보자.
네.
그리고 나름대로 그걸 생각해보니까 제일 빨리 내가 우상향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은 부동산이겠구나.
그 어린 나이에.
네, 어린 나이 그 21살 때 그걸 제가 깨달았죠.
근데 어쨌든, 근데 그렇다고 21살 먹은 친구를, 그리고 돈도 뭐 해봐야 그 노가다 뛰는 몇백만 원밖에 없는 사람이 어떻게 부동산을 시작할 수가 있어요?
네. 네. 그쵸. 그래서 내가 그분한테, 그 아저씨 이장님한테 그 부탁을 드렸죠. 그때 제가 형님이라 그랬어요. 워낙 친한 분이라서.
네.
아, 큰 형님이라 했는데, 형님 제가 내 상황 아시지 않냐. 너무 절박하다.
음, 음,
절박하고 너무 절박하니, 내가 부동산을 배울 테니까 그냥 그 월급도 필요 없고 그냥 내가 무급으로 하겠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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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만 가르쳐줘라. 그래서 그분 밑에서 서류 심부름 시작한 게 그게 아마 21살 때쯤일 거예요, 아마.
아, 그 이장님, 부동산 하시는 이장님 밑에서 서류 심부름을 시작하셨어요?
예, 맞습니다.
아, 그거 얼마나 하셨습니까?
예. 그 밑에서 한 1년 반 정도 하면서 저도 시드를 좀 모았죠.
어, 아, 아니, 무급으로 일하셨다면서요?
무급인데 이젠 그 인센티브제였기 때문에 <laughs> 제가 나름대로 좀,
<laughs> 아니, 무슨 인센티브가 있어요?
아, 그래도 뭐 그 밑에서 이렇게 심부름도 하고, 그리고 이제 땅도 내가 사람들 설명도 해주고, 그리고 이제 그때 제가 어린 나이인데도 이상하게 똑똑했나 봐요.
어, 어, 예, 예,
그래가지고 괜히 이제 저보고 오시는 분들도 많았고, 땅 사러 오신 분도 많았고, 공장 사러 오신 분도 많았거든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주선을 해드렸군요. 그러니까 그 동네 부동산이었으니까 일종의 허브처럼 팔 사람이 있었고, 근데 그 팔 사람, 많은 토지나 이런 것들을 갖고 있으니까 살 사람이 와서 하는데 거기서 이제 중개를 해주신 거네요.
네. 그쵸. 이분은 일단은 이장님이시고, 그리고 이제 동네 입구에 있는 조그만 부동산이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그 팔타면에서는 좀 소문이 나 있는, 좀 정평 나 있는 부동산이라서, 또 거기서 내가 일을 되게 잘한다는 것도 알고 소문 나가지고, 그때부터 제 팬들이 조금 조금씩 생겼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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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그분들 위주로 제가 좀 심부름도 해주고, 좀 용역도 해주고 하다 보니까, 그때 돈을 좀 모았죠.
네. 아, 그렇군요.
네.
네네. 그걸 그러면 1년 반 만에 돈을 버신 거예요?
한 1년 반, 2년 정도에서 한 그 당시 돈으로 몇 천만 원을 모았죠.
아, 그렇군요.
네.
야, 그 당시에 몇 천만 원 갖고 사업이 시작될 수 있는, 그 다음부터 이제 사업을 시작하신 거예요?
됐죠. 그럼요, 됐죠. 거의 18년, 19년 전인데, 그러면.
어떻게 시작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순자본이 모이니까 그거를 제가 레버리지를 더 일으켜가지고 제가 쓸만한 토지를 돈 될 만한 걸 다 보이니까 그때부터 그걸 픽픽 제가 샀죠.
네. 음, 음, 네. 아,
네, 사가지고 공장 줘서 팔고 토목공사에서 용지로 팔고 그리고 집도 줘서 팔고 그렇게 시작을 한 게 24살 때쯤이죠.
어, 네, 네. 아, 그게 이제 우상향을 했으니까 레버리지를 써도 그 빠르게 성장했고, 중간에 그럼 어려운 점은 없었어요? 만약에 이제 레버리지 쓰고 했는데 경기가 꺾이거나 이러면, 금리가 올라거나 이러면, 그런 얘기를 한번 해주세요.
있었죠. 그게 이제 2008년도에 이제 그 리만 브라더스 사태가 터졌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때 화성시도 거의 보합 상태였어요.
아,
예, 예. 그러니까 화성시는 웬만하면 땅값 떨어진 적 거의 없고요.
예.
보합 상태였지만은 그때는 또 제가 어떻게 구사를 했냐면은 또 틈이 있거든요, 뭐든 간에.
음,
현상을 알면 틈을 보이는데, 그때는 아, 매매가 조금 주춤하니 임대로 하자.
네. 음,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공장 저는 것들을 다 전체 다 임대를 해버렸어요.
네.
그래서 임대는 나갔거든요.
음, 음, 네.
왜냐면 실수자들이 꽤 많았었으니까, 화성시는. 지금도 그렇지만은. 그래서 화성평택에 있는 제 공장 저는 것들을 임대를 놔버렸더니 이제 임대 월세가 그때는 완전 초저금리였잖아요.
어, 네네네.
그래서 초저금리고 임대료 월세 높고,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임대 수익률 파괴력이 좀 있었죠, 저 같은 경우는요.
네. 아, 그러면은 레버리지 이렇게 해서 이제 사실은 금융 비용 부담이 상당했을 거예요.
예.
지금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한 개가 아니고 몇 개를 했으면 그거 내 돈으로 했을 게 아니고 분명히 은행 대출로 했을 테고, 그러면 월 비용이 꽤 많이 나오고, 만약에 이게 그냥 그대로 임대가 안 나오고 그냥 있었으면 도산할 수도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예. 그럼요. 맞습니다. 예. 그죠.
잘못하면.
그럴 수도 있겠죠.
예, 그러니까 근데 임대를 나와서 그것들을, 예, 그렇구나.
예. 예. 임대를 놔서 해결을 시킨 거죠. 오히려 임대 수익이 높았으니까. 예, 예.
네네네네. 아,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위기를 잘 극복을 하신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아시겠지만은 그 당시에는 LTV 의존도로 해서 대출을 많이 해줬기 때문에 지금이야 뭐 DSR도 보고 DTR, DS 다 적용되지만은 그 당시에는 순전히 LTV로만 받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는 대출을 참 용이로웠고 쉬웠고 밀도도 높았고.
네. 음, 네. 음, 음. 아, 그러면 그 토지가 담보가 꽤 많이 잡아줬나 보죠, 은행에서?
그렇죠. 그 시청자분들이 그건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부동산 영역이라는 게 꼭 아파트나 주거상품만 국한되어 있어서 그 대중화되기 때문에 잘 모르셔서 제가 말씀드리는데 토지라는 것이 훨씬 더 레버리지가 용이합니다.
네, 네, 네. 당연, 아, 레버리지 키우기가.
아파트보다요. 네.
그러니까 은행 담보대출 받기가 편하다는 얘기죠.
네, 키우기가 훨씬 편합니다.
아, 그래요? 네.
훨씬 편하고 제한도 덜하고 그리고 훨씬 대출 LTV도 높고 덜 까다롭고 오히려 토지 중에서 공장용지, 상업용지 중에서 공장용지, 난 저는 그걸 기업용지라고 부르는데 기업용지 테마가 대출 일으키기가 제일 쉬워요.
어, 어, 네. 음, 네. 아니, 예를 들면 보통 예를 들어 500평이다, 1000평이다 이렇게 있으면 땅은 아마 사이즈가 클 테니까 그런 것들은 뭐 얼마에 평가가 돼서 얼마의 대출을 받고 그걸 좀 프로세스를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일 덜 까다롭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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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이제 공장부지, 은행이라는 건 이래요.
어?
1, 2금융권 통틀어서 말씀드리지만은 금융권이라는 거는 감정평가 금액과 실제 매매가 중에 낮은 걸 채택합니다.
네, 네,
낮은 거.
음, 음,
네. 그래서 만약 감정평가가 100이 나왔어요.
네네, 음, 음, 음,
근데 실제 매매를 80 했어요. 그럼 80에 7, 80% LTV를. 근데 나는 매각하는 게 아니고 그냥 내 거 일반 대출입니다.
네, 네, 어,
담보대출입니다. 그럼 감정가를 온전히 다 봐줘요. 그럼 감정가 100에 7, 80%를 봐준단 말이에요.
네네,
그렇게 해갖고 지금 뭐 아파트 같은 경우는 뭐 LTV가 뭐 50% 40%밖에 안 나오잖아요.
네,
지금 뭐 또 요즘에 또 스트레스 ES를 또 적용시키니까 또 계속 다운되겠지만은 땅은 그렇지가 않아요.
음, 음, 음,
특히 공장용지라던가 제조업용지라던가 창고용지, 이 기업용지 테마는 굉장히 그 LTV를 대한민국에서 높게 쳐줍니다.
음, 음, 네, 어,
네, 그래서 감평가를 온전히 활용할 수 있는 구도로 들어가갖고 감평가 100% 사용할 수 있게 해서 여기에 보통 7, 80%입니다.
음, 네, 어.
LTV가. 네.
그러면 예를 들어 그럼 토지를 살 때 감정평가 금액보다 비싸게 사면, 예를 들어 서울은 감정평가 금액보다 훨씬 땅값이 비싸게 나올 것 같다는 느낌 많이 들거든요.
네. 대부분이 그렇죠. 네.
그럼 비싸게 사면 그 감정평가의 7, 80% 해주니 실질적으로 땅 대비 대출 얼마 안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감정평가보다 싸게 사는 게 핵심이겠네요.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디벨롭을 배우셔야 돼요. 토지 개발을 배우셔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맹지 같은 경우는 엄청 싸게 사가지고 길을 뚫어서 맹지에 포텐을 터트리는 사람이고 그런 식으로 개발도 하고, 그리고 시중에 급매 물건이라던가 남들이 개발 못하는 물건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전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디벨롭 할 수 있는 현상을 다 아는 사람이고 그 모든 공법을 다 알기 때문에 저는 다 보이거든요, 솔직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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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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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이제 이렇게 되려면 좀 이제 짬이 올라가야겠지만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감정평가 금액보다 내가 만들어 놓은 상품이 항상 저 원가 항상 저 밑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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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밑에 있어 항상.
그래서 예를 들어 감정평가보다 싼 토지는 어떻게 잡을 수 있어요?
네.
아까는 맹지, 그러니까 도로하고 인접하지 않은 토지 같은 경우는 가격이 좀 낮으니까 감정평가보다 낮게 잡을 수 있는데 그 외에 어떻게 해야 감정평가보다 낮은, 네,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제 다시 말씀드릴게요. 맹지가 만약 1000평이 있어요.
네,
근데 한 10m만 길 따고 들어가면은 이제 맹지 탈출할 수 있는 땅이에요.
음, 음, 네, 네,
그리고 개발 가능한 땅이 공법상. 근데 이 1000평짜리가 맹지 가치로 했을 때는 평당 2, 30만 원짜리인데 길만 내버려서 배수로만 꽂아버려서 개발하게끔만 딱 컨디션만 만들어 놓으면은 이게 원형지 맨 땅이라도 30만 원이 아닐 때부터는요.
음, 음, 음,
길이 확보됐을 때부터는 이 땅은 바로 60, 70을 뜁니다. 그냥 2배 이상 뜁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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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길 내버리면요. 보통 두세 배니까 뛰어버리면 그 상태에서 디벨롭 개발이 돼버리면 또 150%, 200% 또 뜁니다.
네. 여기서 디벨롭 된다는 건 어떤 뭐가 바뀌는 거예요?
농지나 임야를 길을 뚫은 다음에 공장용지로 바꾸고 주택, 그쵸, 형질 변경이죠.
어, 아, 전환, 형질 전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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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택용지로 바꾸고 상업용지로 바꾸고, 예, 주유소용지 바꾸고.
근데 형질 전환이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공법도 공부하시고 토지개발, 부동산 개발, 디벨롭에 대해서 공부를 하셔야죠.
네. 만약에 이쪽에 투자를 하고 싶으시다면, 네, 그거는 법을 좀 알아야 되겠네요.
네. 그렇죠. 예. 그럼요. 토지는 공법 체계가 많이 이루어진 게 태반이고요.
네.
물론 공법뿐만이 아니고 다른 법도 많이 알아야 되지만은 토지 디벨롭을 아시려면 일단 토지 공법부터 먼저 공부하시는 게 1번입니다.
네. 토지 공법이 뭐예요?
공법이라는 거는
우리가 공법이라면 테크닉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렇죠.
예, 공법은, 공법이면 테크닉인데 여기서 말씀하시는 공법은 law, 법인 것 같아요.
네, 과가 틀리니까, 예, 무슨 말인지 알죠. 예. 예, 네. 그러니까 토지에 인허가 낼 수 있는 행정법입니다.
아, 그걸 토지 공법.
예, 예. 그냥 그 사회자님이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네.
여기 서울이지 않습니까?
네네.
서울에 보면은 이런 빌딩이 서 있는 땅들은 다 상업용지입니다.
네네.
그러면은 용도지역이라 그래요. 뭐 용도지역이요.
네, 네, 네네.
상업용지, 주거용지, 자연녹지 이런 건 용도지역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 네네.
그 용도지역이라는 용어 자체도 공법에 있는 용어예요.
네.
예, 그래서 상업용지에는 용적률이 몇 프로 올라간다.
음,
주거용지는 건폐 용적률 몇 프로다. 이게 다 공법입니다.
음. 네네네.
예.
네.
그리고 주거용지에서 할 수 있는 건축 제한 용도가 있고 상업용지에서 건물 지을 수 있는 다양한 용도가 있고 그래서 건물 지을 수 있는 행위 제한이 있잖아요.
음, 음, 음. 네네.
너 여기서 여기까지밖에 못 져. 넌 이만큼 다 지을 수 있어.
음, 음, 음,
넌 여러 용도로, 넌 빌딩도 되고 주유소도 되고 공장 다 돼. 이런 게 공법입니다.
음. 그럼 예를 들어 아까 이제 맹지에 있었던 밭을 길을 뚫어가지고 그거를 형질을 전환해서 했다고 하는데 형질 전환이 안 되는 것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예. 형질전환 안 되는 거는 그분이 공부를 안 했으니까 모르는 거, 실수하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죠, 이거는 솔직히 하면요.
아, 그러니까, 그거를, 그러니까 그게 형질 전환 안 되는 거를 사전에 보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예. 검토하고 들어가야죠.
네, 네.
당연하죠. 최소한 서류는 볼 줄 아셔야죠.
음, 음, 음,
예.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이라고 그래가지고 토지의 신분을 나타내는 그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가 있어요.
네. 음, 예, 예, 예.
그것만 딱 한 장만 봐도 상업용지다, 주거용지다, 계획관리지역이다 다 농림지역 다 써 있어요.
예, 음, 음, 음,
그 용도지역만 봐도 이게 개발 되나 안 되나 알 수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간단한 공법 지식만 있어도 아, 이 땅이 개발하네 못하네, 저기다 뭘 지을 수 있네 못 짓네를 간단한 공법 지식만 있어도 그건 알 수 있습니다.
네. 어,
예.
근데 지금 말씀하신 거는 아무래도 그 근거지인 그 화성을 근거로 보면은, 그렇게 그걸 봐서 빈 땅들이 좀 아직도 많이 있을 테니, 그걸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서울 같은 데는 적용하기 되게 힘들겠네요.
아, 그렇죠. 서울 같은 경우는 완벽한 도시지역이고요.
네, 네,
화성 같은 경우는 비도시 지역이 아주 많잖아요.
그렇죠.
예, 비도시, 그렇죠, 그렇죠.
외곽으로 가면은 시골도 아직도 있고, 네,
예. 그래서 이제는 소외를 가지신 분들은 이런 서울 같은 큰 도심보다는 아무래도 약간 사이드에 있는 위성도시나 아니면 수도권 경기도 지역이라던가 그쪽에서 활동하시는 게 소외 투자가 더 만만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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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시구나.
예, 예.
그러니까 이 토지는 지금 이제 듣다 보니까는 약간 거리감을 느낀 게, 아, 서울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얘기 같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그건 맞는 얘기군요.
레버리지 이용하고. 맞습니다. 예, 예. 조금의, 그러니까 공법상은 그 교집합은 있지만은 세계관이 많이 틀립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 박 대표님은 주로 그러니까는 고향 땅에서부터 시작해서 고향 땅이 이제 그 기업들이 막 진출을 해서 한국의 주요 기업들이 거기서 계속 성장하면서 그 지역이 전반적으로 더 주변에 이제 중소기업도 하청업체도 오면서 이렇게 개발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 경험을 하신 거네요.
맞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럼요. 화성에는 이제 뭐 아까 말씀드린 뭐 삼성전자도 인접돼 있지만은 현대에도 기아도 뭐 한미약품, 뭐 각종 바이오 산업군, 그리고 각종 뭐 자동차 산업군, 대기업들도 꽤 많고요.
네. 음, 음, 음,
거기에 따르는 아시겠지만은 뭐 1차, 2차, 3차 밴드도 쭉쭉 있고, 화성시가 전국에서 기업 개체수가 제일 많습니다.
네. 음, 음, 음. 아, 그래요?
1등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 근데 이제 조금 이 부분에 그럼 어떻게 대답하실지 궁금한데, 지금 본인이 계신 곳은 굉장히 개발이 잘 되던 지역인데 이게 한국 전반적인 일은 아닐 거 아닙니까?
부동산 투자라는 걸 하시려면 일단은 정확한 타겟을 먼저 정하셔야 되잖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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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순서라는, 뭐든지 이런 순서가 있잖아요. 이제 대중들이 많이 하시는 아파트 상품도 있고, 또 뭐 상가도 있고, 뭐 저같이 이제 공장 제조장 창고에서 돈 많이 번 사람도 있고, 종목이 다양하기 때문에 일단 테마를 정하셔야 되고요.
음, 음, 네, 음, 네, 음,
그리고 지역마다, 각 지자체마다, 각 지역마다 테마가 다 정해져 있습니다.
음, 어, 예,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살아있는 예를 말씀드릴게요. 실제 예를. 자, 가평, 양평, 청평, 양수리 쪽.
음, 네.
지금 말씀드린 이 동네 같은 경우는 뭐가 테마일까요? 부동산 중에서요.
거기 뭐 전원주택이겠죠.
전원주택, 타운하우스, 펜션, 풀빌라 펜션.
그렇죠. 거기는 공장이 못 들어가는 동네니까.
거긴 자연보전 지역이 많으니까 아무래도 또 거기 북한강도 있기 때문에.
예, 예, 네, 예, 예.
예. 또 그쪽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주택 테마라던가 펜션 테마, 펜션 용지 테마, 그리고 이제 숙박 테마가 거기는 각광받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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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경기가 좀 침체긴 하지만은 원래는 그 테마니까 그 동네가.
예, 음, 음,
화성시는 지금 화성평택 같은 경우는 기업도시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공장, 창고, 제조장 이게 또 테마고요.
네, 음, 음,
각 지역마다 1등 테마가 있다는 얘기예요.
예, 음, 네네.
주식이 1등 우량주가 있듯이 또 1등 테마가 지역마다 있거든요. 그 1등 테마에 대해서 항상 각 지역마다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럼 지방은 어떻게 해요? 대구라든가 요즘 뭐 부산이라든가 인구가 점점 빠지는 이런 동네는요.
저는 제 지론은 그래요.
네,
부동산 투자라는 거는 물론 각 테마마다 종목마다 뭐 아파트, 토지, 뭐 공장마다 다 테마가 틀리니까 약간의 사이클은 틀리지만은 또 교집합도 있거든요, 상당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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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 포괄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부동산 투자라는 것은 그 지역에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나 먼저 보셔야 돼요.
음,
뭐 기초단체가 됐던 광역단체가 됐던 그 지역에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나 그 지역부터 먼저 분석하셔야 돼요, 항상.
네,
화성 같은 경우는 자꾸 내가 화성 평택 말씀드리는데 꼭 사실이니까.
네, 네,
화성 평택 같은 경우는 인구 증가율이 제일 높습니다, 지금요.
네, 네,
화성시가 작년부로 103만이 됐어요, 인구가. 그래서 좀 있으면 특례시가 될 거지만은 화성시가.
예, 예, 음,
화성시가 20년 전에가 20만이었어요. 지금 104만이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그 20년 동안 인구가 수직으로 가파르게 올랐단 말이에요.
그렇죠.
평택도 마찬가지고요.
네.
용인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은 그리고 인구 증가율은 그냥 된 것이 아니고 더 잘 아시겠지만은 고품질의 양질의 직장들이 많이 생긴 그런 거거든요.
네.
그래서 화성 평택에 대기업들이 좀 많지 않습니까?
네네.
그 대기업, 양질의 대기업들이 있고 거기에 따르는 하청업체 1차, 2차, 3차 벤더, 중소기업 싹 들어오고 그러니까 당연히 양질의 직장이 생기고 거기에 맞는 20, 30, 30대 그 직장군들이 많이 생기고 또 인구가 늘어나니까 또 아파트가 많이 생기고 이건 뻔한 결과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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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거의 자동 시스템이에요.
네.
도시개발이라는 거는 예, 한 지역 개발되는 거는 그 어느 사이클은 다 비슷, 어느 동네든 다 비슷해요, 현상은요.
네.
그래서 이 동네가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나 없나부터 먼저 파악하셔야 돼요.
아, 근데 이 얘기 듣다 보니까 인구 빠지는 동네는 하지 말라는 얘기로 들리네요.
네. 속초 같은 경우 말씀드릴게요.
네.
20년 전이나 지금이나 인구가 몇 만이냐면요.
네.
지금도 8, 9만이에요. 20년 전도 8만, 지금도 8만.
네.
하지만 속초 같은 경우는 도로망도 좀 좋아지고 있고 속초의 테마가 뭐냐면요.
네. 네.
속초 테마는 관광이지 않습니까?
그러겠죠.
관광 휴양.
네, 네.
그러니까 힐링 테마죠, 결론은요.
네네.
네. 관광 휴양 테마가 속초 쪽이기 때문에 정주 인구는 작더라도 정주 인구 변화가 20년 동안 없더라도 외부에서 오는 유입 인구가 있잖아요.
네. 예를 들어 그러면 호텔 개발이라든가 거기서 펜션 개발.
거기에 맞는 테마를 개발한다는 거기에 맞는 테마의 투자가 맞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 맞습니다.
네.